안녕하세요. 장피디입니다. 오늘은요, 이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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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단한 엄청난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도수치료를 받으면서 배웠습니다. 허리가 안 좋으신 분은 보통 의자에 많이 앉아 있으면서 엉덩이 근육이 퇴화되신 분들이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간단히 다리를 뒤로 올려주는 것만 하더라도 엉덩이 근육에 자극이 옵니다. 그 자극을 느끼면서 오른발 열 번, 왼발 열 번 이렇게 삼 세트를 해주는 걸 아침 저녁으로 해보세요. 그러면 엉덩이 근육이 강화되면서 허리의 부담을 엉덩이가 나눠지게 됩니다. 그러면서 허리 근육도 여유가 생기고요. 엉덩이 근육이 강화되면서 많은 부분 통증이 사라지게 됩니다. 저도 이 엉덩이 근육이 퇴화된다라는 사실을 몰랐을 때는 계속 허리가 아프니까 허리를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허리 스트레칭과 뭐 다양한 방법을 찾았는데, 이렇게 그냥 편하게 뒷다리 드는 이 운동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편해진다라는 걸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너무 다리를 세게 들어 올리면 오히려 허리에 무리가 될 수 있으니까 적당히 해주시면 됩니다. 그렇게 허리 스트레칭도 하고 다리 뒤로 올리기도 하고 하면 허리는 금세 좋아질 것입니다. 이렇게 허리도 강화시키시면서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장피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